여러분, 팔팔라디오 김정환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정말 충격적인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분들이 건강하려고 노력하면서 오히려 신장을 망가뜨리고 계십니다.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말이죠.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이런 분 계실 겁니다. 나는 건강관리 철저하게 해. 티비에서 좋다는 건 다 해봤어. 그런데 이상하게 병원만 가면 신장 수치가 빨간불이에요. 왜 그럴까요? 제가 지난 삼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패턴이 있습니다. 신장이 나쁜 분들의 구십 퍼센트가 똑같은 습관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바로 물 대신 건강차 마시기였습니다. 아이러니하죠. 건강하려고 하는 행동이 오히려 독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도 과거에는 똑같았습니다. 의사라는 사람이 보리차를 물처럼 마셔댔어요. 그러다가 제 신장 수치가 망가지는 걸 보고 깨달았죠. 아, 이게 문제구나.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당장 끊어야 할 독배 같은 음료들. 둘째, 신장을 살리는 생명수 같은 음료들. 셋째, 실제로 효과 본 사람들의 놀라운 변화. 이거 하나만 제대로 알아도 투석 안 하고 살 수 있습니다. 평생 약 안 먹고 살 수 있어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무서운 이야기부터 해야겠습니다. 우리 몸에서 신장이 하는 일이 뭘까요? 하루에 무려 백팔십 리터의 피를 걸러냅니다. 쉬지 않고 이십사 시간 일하는 정수기예요. 젊을 때는 괜찮았어요. 신장이 튼튼했으니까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문제가 생깁니다. 신장도 늙는다는 거예요. 마흔 살부터는 매년 일 퍼센트씩 기능이 떨어집니다. 그럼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자연 노화는 어쩔 수 없지만 여러분이 매일 마시는 그것들이 노화 속도를 십 배로 빠르게 만들고 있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자, 이제부터 제가 신장 파괴자 일 호부터 발표하겠습니다. 준비하세요. 충격받으실 겁니다. 신장 파괴자 일 호 옥수수 염차입니다. 네. 제가 매일 마시는 그 차요. 네, 맞습니다. 특히 물통에 담아서 하루 종일 들고 다니시는 분들 위험합니다. 옥수수 염차가 뭐하는 차죠? 붓기 빼준다고 알려져 있죠. 이뇨작용이 강하다고요. 바로 그게 문제입니다. 이뇨작용이 너무 강해서 신장이 쉴 틈이 없어요. 경희대병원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충격적이에요. 만성신부전 환자가 옥수수 염차를 계속 마시면 칼륨이 몸에 쌓입니다. 그 칼륨이 어디로 가는지 아세요? 심장으로 갑니다. 심장에 칼륨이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최악의 경우 심장이 멈춥니다. 농담 아닙니다. 실제로 응급실에 실려오는 분들 중에 이런 케이스가 있어요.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신장병은 증상이 없어요. 칠십 퍼센트가 망가질 때까지 아무 느낌이 없습니다. 그런데 옥수수염차가 부기를 빼주니까 신장병의 유일한 신호인 부종조차 느끼지 못하게 만듭니다.
결국 어떻게 될까요? 신장은 조용히 망가지고 여러분은 건강하다고 착각하고 병원 갔을 때는 이미 늦은 거예요. 신장내과 의사들이 가장 안타까워하는 케이스가 이겁니다. 특히 고혈압 있으신 분, 당뇨 있으신 분, 오십 대 이상이신 분, 옥수수수염차 물처럼 마시고 계시다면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신장 파괴자 이 호 결명자차입니다. 눈에 좋다고 알려진 그 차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력 보호한답시고 매일 물처럼 마십니다. 결명자차의 문제점이 뭘까요? 이것도 이뇨작용이 강합니다. 신장내과 의사들 사이에서는 유명한 말이 있어요. 결명자차는 마신 만큼 나간다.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이 결명자차 오백 밀리리터를 마셨어요. 그럼 몸에 남는 수분은 얼마일까요? 거의 제로입니다. 다 소변으로 나가요. 실질적인 수분 보충이 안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결명자에는 사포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간을 자극해서 해독 작용을 합니다. 그럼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간이 독소를 분해하면 그 분해물은 어디로 갈까요? 신장으로 갑니다. 신장이 그걸 다시 처리해야 해요. 간과 신장이 동시에 과부하가 걸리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진료한 환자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삼십 년간 결명자차만 마셨대요. 눈 건강은 좋았을지 몰라도 신장은 완전히 망가져 있었습니다. 소변검사 수치를 보는 순간 깜짝 놀랐어요. 전문의들의 권고사항이 뭔지 아세요? 결명자차는 하루 백 밀리리터, 작은 종이컵 반 컵 이하로 제한하래요. 물 대신 마시면 절대 안 됩니다. 신장 파괴자 삼 호, 이건 정말 의외실 겁니다. 바로 보리차입니다. 뭐라고요? 보리차도요. 네, 정확히는 진하게 끓인 보리차를 물처럼 마시는 습관이 문제입니다. 보리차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오히려 좋은 성분도 많습니다. 베타글루칸도 있고 식이섬유도 풍부하고요. 그런데 문제는 양과 농도입니다. 보리차에도 칼륨이 들어있어요. 신장이 건강하면 문제없습니다. 그런데 이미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진한 보리차를 하루 종일 마시면 어떻게 될까요? 칼륨이 몸에 쌓입니다. 칼륨 수치가 올라가면 심장 박동이 불규칙해져요. 손발이 저리고 근육에 힘이 없어지고 심한 경우 의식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서 밝혀진 게 있습니다. 보리차의 사포닌 성분이 전해질 균형을 무너뜨릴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신장 기능이 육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분들한테는 위험합니다. 자, 정리해 볼까요? 이 세 가지 차의 공통점이 뭘까요? 모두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고 많은 분들이 물 대신 마신다는 겁니다. 바로 이게 함정이에요. 적당히 마시면 괜찮아요. 하지만 물처럼 하루 일 리터, 이 리터씩 마시는 순간 신장은 비명을 지릅니다. 쉬고 싶은데 계속 일을 시키는 거예요. 신장은 조용한 장기입니다. 아프다고 말을 안 해요. 그냥 조용히 망가져갑니다. 여러분이 나는 괜찮아라고 생각하는 사이에 말이죠. 이제 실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봄이었습니다. 부산에서 한 여성분이 응급실로 실려왔어요.
이름은 박민정 씨 육십팔 세였습니다. 박 씨는 평생 모범적으로 사셨어요. 술, 담배 일절 안 하시고 매일 아침 육 시에 일어나서 운동하시고 건강관리에 정말 신경 쓰셨죠. 손주들 뒷바라지 하시면서도 본인 건강은 철저하게 챙기셨어요. 건강 프로그램 보시면서 옥수수 염차가 좋다고 해서 매일 아침 한 주전자씩 끓이셨대요. 낮에는 결명자차 드시고요. 저녁에는 눈 피로하니까 결명자차를 또 드시고요. 삼 년을 그렇게 지내셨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어느 날 갑자기 숨이 차고 온몸이 퉁퉁 부어올랐어요. 백십구 불러서 응급실로 왔죠. 검사 결과를 보는 순간 저는 한숨이 나왔습니다. 사구체 여과율 이십팔, 정상이 구십인데 이십팔이에요. 신장이 칠십 퍼센트 이상 망가진 상태였습니다. 크레아티닌 삼 점 이, 칼륨 육 점 일, 모든 수치가 위험 수준이었어요. 박 씨는 제 앞에서 눈물을 주르륵 흘리셨습니다. 선생님, 저 평생 착하게 살았어요. 나쁜 짓 한 번 안 했어요. 건강도 열심히 챙겼는데 왜 이렇게 된 건가요? 그 목소리가 얼마나 절절했는지 지금도 기억납니다. 이제 투석해야 한다니 손주들한테 짐만 되는 것 같아요. 차라리. 저는 박 씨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렸죠. 아니에요. 박 씨 잘못이 전혀 아니에요. 방향이 잘못됐을 뿐이에요. 지금부터라도 고치면 됩니다. 박 씨가 매일 건강을 위해 마신 그 차들, 옥수수염차와 결명자차가 신장을 쉬지 못하게 만들었던 겁니다. 건강하려던 노력이 오히려 독이 됐던 거죠. 저는 박 씨께 천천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옥수수 염차가 어떻게 신장병을 숨기는지, 결명자차가 어떻게 신장에 이중 부담을 주는지를요. 박 씨는 고개를 끄덕이시면서 물으셨습니다. 그럼 선생님, 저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 정말 방법이 있나요? 바로 이 순간부터가 희망의 시작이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제가 삼십삼 년간 임상에서 검증한 신장을 살리는 진짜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기적의 음료 일 번, 바로 물입니다. 뭐? 그냥 물이요. 네, 맞습니다. 그냥 물이에요. 실망하셨나요? 잠깐만요. 끝까지 들어보세요. 물이 왜 기적의 음료일까요? 신장은 물을 가장 좋아합니다. 왜 그런지 아세요? 물에는 여분의 성분이 없거든요. 칼륨도 없고 나트륨도 없고 당분도 없고 그 어떤 것도 없어요. 신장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옥수수 염차가 들어오면 이뇨 성분을 처리해야 하고, 결명자차가 들어오면 사포닌을 처리해야 하고, 진한 보리차가 들어오면 칼륨을 처리해야 해요. 하지만 물은 그냥 거르기만 하면 돼요. 신장이 편하게 쉬면서 일할 수 있는 거예요. 마치 무거운 짐 내려놓고 가벼운 산책하는 것처럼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권장하는 물 섭취량이 있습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대략 여덟 잔 정도예요. 더 정확하게는 체중 곱하기 삼십 밀리리터입니다. 육십 킬로그램이면 일 점 팔 리터, 칠십 킬로그램이면 이 점 일 리터죠. 이 정도만 마셔도 신장은 자연스럽게 독소를 배출하고 기능을 회복합니다.
국제신장학회에서 발표한 연구가 있어요. 만성 신장질환 환자들에게 하루 이 리터씩 육 개월간 물을 마시게 했더니 사구체 여과율이 평균 십이 퍼센트 개선됐대요. 크레아티닌도 영 점 사 떨어졌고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건지 아세요? 약도 없이 돈도 안 들이고 그냥 물만 마셔서 이런 결과가 나온 겁니다. 기적의 음료 두 번, 연하게 우린 보리차입니다. 아까 보리차가 나쁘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잘 들으셨어요. 핵심은 연하게 우린입니다. 보리차는 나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좋은 음료입니다. 베타글루칸이 콜레스테롤을 낮춰주고 식이섬유가 혈당을 조절해주고 항산화 성분이 노화를 막아줍니다. 국립농업과학원 연구를 보면 보리가 중금속을 흡착해서 배출시킨다고 나와 있어요. 발암물질도 제거해준대요. 이런 좋은 효과는 살리면서 부작용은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연하게 우리고 적당량만 마시면 됩니다. 물 이 리터에 보리 이 큰술만 넣으세요. 끓으면 불 줄이고 오 분만 우리세요. 색깔이 연한 노란색 정도면 딱 좋아요. 하루 두 잔에서 세 잔만 마시세요. 전체 수분 섭취의 삼십 퍼센트만 보리차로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물로 채우는 겁니다. 이게 황금 비율이에요. 보리차는 언제 마시는 게 좋을까요? 식사 후가 최고입니다. 식사 후 혈당이 올라가잖아요. 이때 보리차의 베타글루칸이 혈당 상승을 완화시켜줘요. 기름진 음식 먹었을 때도 좋아요. 보리차가 기름기를 씻어내는 느낌이 들거든요. 실제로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기적의 음료 삼 번 레몬 띄운 물입니다. 이게 진짜 숨겨진 보물이에요. 레몬에는 구연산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구연산이 신장에서 어떤 일을 할까요? 첫째, 신장 결석을 예방합니다. 결석이 어떻게 생기는지 아세요? 소변 속에 칼슘이 뭉쳐서 돌처럼 굳는 거예요. 그런데 구연산은 칼슘이 뭉치지 못하게 막아줍니다. 이미 생긴 작은 결석도 녹여줘요. 미국 비뇨기과학회 연구를 보면 레몬물 마신 사람은 신장 결석 재발률이 오십사 퍼센트나 감소했대요. 둘째, 소변을 약알칼리성으로 만들어줍니다. 신장은 약알칼리성 환경을 좋아해요. 이때 가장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거든요. 셋째, 강력한 항산화 효과가 있어요. 신장 세포를 보호하고 염증을 줄여줍니다. 만성 신장 질환의 가장 큰 적이 염증인데 레몬이 그걸 막아주는 거예요. 레몬물은 어떻게 만들까요? 따뜻한 물 이백 밀리리터에 신선한 레몬 조각 두 개에서 세 개를 띄우세요. 오 분 정도 우려내고 레몬 조각은 건져내세요. 하루 두 잔에서 세 잔이 적당해요. 아침 식사 삼십 분 전에 한 잔, 점심 후 한 시간 뒤에 한 잔, 저녁 식사 전에 한 잔 이렇게 마시면 됩니다.
주의사항이 있어요. 레몬은 반드시 생레몬을 쓰세요. 시판 레몬즙은 방부제가 들어있을 수 있어요. 설탕은 절대 넣지 마시고요. 신맛이 너무 강하면 꿀을 아주 조금만 넣으세요. 이 세 가지의 공통점이 뭘까요? 모두 신장을 강제로 자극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신장이 자기 속도대로 편하게 일할 수 있게 해줘요. 자, 이제 아까 그 박민정 씨 이야기로 돌아가겠습니다. 저는 박씨께 이 세 가지를 처방했어요. 옥수수 염차와 결명자차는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대신 이렇게 바꾸셨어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오전 십 시쯤 레몬물 한 잔, 점심 후에 연한 보리차 한 잔, 오후 세 시에 물 한 잔, 저녁 식사 전에 레몬물 한 잔, 이렇게 하루 일 점 팔 리터를 마셨어요. 삼 주 후 박 씨가 외래로 오셨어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얼굴 부기가 쏙 빠지고 안색이 완전히 달라져 있었거든요. 검사 결과는 더 놀라웠어요. 사구체 여과율이 이십팔에서 삼십오로 올랐어요. 단 삼 주 만에 칠이나 오른 겁니다. 크레아티닌은 삼 점 이에서 이 점 팔로, 칼륨은 육 점 일에서 오 점 이로 떨어졌어요. 박 씨는 환하게 웃으면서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잠도 잘 오고요. 소변도 시원하게 나오고요. 다리 붓는 것도 없어졌어요. 정말 살 것 같아요. 여섯 개월 후 박 씨의 사구체 여과율은 사십육까지 올랐습니다. 투석을 각오했던 분이 거의 정상에 가까운 생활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여러분, 잠깐만요. 여기까지 엄청난 정보 들으셨는데 혹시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누르신 분 계세요? 이런 정보 더 많은 분들이 알아야 하지 않을까요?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실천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신장을 살리는 육 단계 실행법입니다. 일 단계 위험한 습관 끊기. 일주일 동안 옥수수 염차, 결명자차를 물처럼 마시는 습관을 멈추세요. 완전히 끊으라는 게 아니에요. 하루 한 잔, 백 밀리리터 정도는 괜찮아요. 하지만 물통에 담아서 하루 종일 마시는 건 절대 안 됩니다. 진한 보리차도 멈추세요. 연하게 우려서 하루 두 잔으로 제한하는 겁니다. 일주일이 가장 힘들어요. 물이 맛없다고 느껴질 수 있거든요. 하지만 참으세요. 일주일이 여러분 신장의 운명을 바꿉니다. 신장이 드디어 숨을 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이 단계 물 마시기 습관 만들기. 이 주차부터 사 주차까지는 물에 적응하는 시기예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부터 시작하세요. 그 다음부터는 두 시간마다 한 번씩 물을 마시세요. 한 번에 이백 밀리리터, 종이컵 하나 정도면 됩니다. 한꺼번에 많이 마시지 마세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핵심이에요. 물 온도는 미지근하게 하세요. 너무 차가우면 위가 놀라고 너무 뜨거우면 식도가 자극받아요. 사십 도에서 오십 도 따뜻하다 싶은 온도가 딱 좋아요. 하루 목표는 체중 곱하기 삼십 밀리리터예요. 육십 킬로그램이면 일 점 팔 리터, 칠십 킬로그램이면 이 점 일 리터죠.
처음부터 무리하지 말고 일 리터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늘려가세요. 삼 단계 레몬물 추가하기. 오 주차부터는 레몬물을 추가해요. 따뜻한 물에 레몬 조각 두 개에서 세 개를 띄우세요. 오 분 우려내고 조각은 건져내고요. 하루 두 잔에서 세 잔이 적당해요. 아침 식사 삼십 분 전, 점심 후 한 시간 뒤, 저녁 식사 전, 이 타이밍이 최고예요. 절대 설탕 넣지 마시고요. 신맛이 강하면 꿀을 티스푼 반만 넣으세요. 사 단계 연한 보리차로 맛 더하기. 육 주차부터는 연한 보리차를 추가해요. 물 이 리터에 보리 이 큰술, 끓으면 불 줄이고 오 분만 우리세요. 색깔이 연한 황금색이면 완벽해요. 하루 두 잔에서 세 잔만 마시세요. 전체의 삼십 퍼센트만 보리차로 칠십 퍼센트는 물이나 레몬물로 채우는 겁니다. 식사 후에 마시는 게 가장 좋아요. 오 단계 타이밍 최적화하기. 식사 삼십 분 전에 물 한 잔 마시면 식욕도 줄고 신장 혈류도 좋아져요. 식사 직후에는 물을 많이 마시지 마세요. 소화 방해돼요. 한 시간 뒤에 마시세요. 잠들기 이 시간 전부터는 물을 줄이세요. 밤에 화장실 자주 가면 수면도 방해되고 신장도 쉬지 못해요. 저녁 여덟 시 이후로는 물 섭취를 줄이는 게 좋아요. 운동 전에는 삼십 분 전에 물 한 잔, 운동 후에는 십 분 휴식하고 천천히 마세요. 한꺼번에 벌컥벌컥 마시면 신장이 놀라요. 육 단계 소변색으로 체크하기. 이게 제일 정확한 지표예요. 소변이 투명하거나 아주 연한 노란색이면 완벽해요. 진한 노란색이나 갈색이면 물이 부족한 거예요. 더 마셔야 합니다. 반대로 물처럼 완전 투명하면 과다 섭취일 수 있어요. 조금 줄이세요. 적당한 게 최고예요. 이천이십사 년 여름 대구에서 정기철 씨라는 분이 찾아오셨어요. 칠십일 세 남성분이었는데요. 삼십 년간 결명자차만 드셨대요. 시력 보호한답시고요. 그런데 정기검진에서 사구체 여과율 삼십이가 나왔어요. 만성 신장질환 삼 기였습니다. 정 씨는 충격받으셨죠. 눈은 좋아졌는데 신장이 나빠졌다니. 저는 정 씨께 이 육 단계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결명자차를 아침 식사 후 한 잔으로 줄이고 나머지는 물과 레몬물, 연한 보리차로 바꾸셨습니다. 세 개월 후 사구체 여과율 사십일, 크레아티닌 이 점 구에서 이 점 삼으로 떨어졌어요. 여섯 개월 후에는 사구체 여과율 사십팔, 크레아티닌 이 점 영까지 좋아졌습니다. 정 씨는 진료실에서 말씀하셨어요. 원장님, 삼십 년 동안 눈만 지키려다가 신장을 망칠 뻔했네요. 이제는 물이 제일 맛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가을 광주에서 이영희 씨가 오셨어요. 육십오 세 여성분인데 고혈압과 당뇨가 있으셨어요. 부기 빼려고 옥수수 수염차를 하루 이 리터씩 드셨대요. 삼 년 후 사구체 여과율 이십육, 만성 신장질환 사 기까지 악화됐어요. 투석 직전이었죠. 이 씨는 절망적이었습니다. 이제 끝인가 봐요. 하지만 아니었어요. 여섯 단계 방법을 철저히 실천하신 결과 육 개월 만에 사구체 여과율 삼십팔까지 회복하셨어요. 투석을 피하고 정상 생활을 되찾으셨습니다. 이제 제 개인적인 경험을 나눠야겠습니다. 사실 고백할 게 있어요. 저도 과거에 똑같은 실수를 했습니다. 사십 대 중반이었어요. 환자들 진료하고 논문 쓰고 학회 발표하고 정말 바빴어요. 물 마실 시간도 없어서 진한 보리차를 보온병에 담아서 하루 종일 마셨어요. 그렇게 오 년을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건강검진에서 충격을 받았어요. 사구체 여과율 육십팔, 제 나이 평균인 구십오보다 훨씬 낮았어요. 단백뇨까지 나왔고요. 그날 밤 잠을 못 잤어요. 환자들한테는 잘 관리하라고 하면서 정작 나는 뭐하는 짓인가 싶었죠. 의사가 환자가 되는 순간 세상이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다음 날부터 바로 시작했어요. 진한 보리차를 끊고 물을 하루 여덟 잔씩 마셨어요. 레몬물도 추가하고 연한 보리차는 하루 두 잔으로 제한했어요. 삼 개월 후 사구체 여과율 칠십구, 단백뇨 음성으로 바뀌었어요. 육 개월 후에는 팔십오까지 올라갔죠. 지금은 정상 범위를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이 경험이 저를 바꿨어요. 환자들의 마음을 진짜로 이해하게 됐죠. 그리고 확신을 갖고 말할 수 있게 됐어요. 이 방법 정말 효과 있습니다. 며칠 전에 팔팔라디오에 댓글이 하나 올라왔어요. 서울 강남에 사시는 분이었는데요. 정말 감동적이었어요. 원장님, 저희 동네 어르신들 다섯 분이 모임을 만들었어요. 이름이 물사랑회예요. 매주 토요일 아침마다 한강공원에서 만나서 함께 물 마시고 산책해요. 처음에는 물이 밍밍하다고 다들 투덜거리셨어요. 그런데 이제는 물통 들고 다니시면서 서로 오늘 몇 잔 마셨어 체크하세요. 사 개월이 지났는데요. 다섯 분 모두 건강검진 결과가 놀라울 정도로 좋아졌어요. 한 분은 사구체 여과율이 이십이나 올랐고요. 한 분은 십 년 된 부종이 사라졌어요. 한 분은 당뇨약을 절반으로 줄였대요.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씀이요. 건강하게 사는 게 이렇게 쉬운 거였다니 평생 돈 쓰고 고생한 게 억울하다고 하세요. 하지만 지금이라도 알게 돼서 다행이래요. 이 댓글 읽으면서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제가 의사 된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을 바꾸는 것, 그분들이 행복을 되찾는 것. 팔팔라디오는 단순한 건강 채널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건강 공동체예요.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는 곳이죠. 저는 앞으로도 검증된 정보만 전달하겠습니다. 과장 광고 없이 제가 직접 경험하고 환자들을 통해 확인한 진실만 말씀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댓글로 다짐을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물 여덟 잔 실천합니다. 차 대신 물 마시겠습니다. 이런 작은 다짐이 여러분을 바꿔요. 여러분의 다짐이 다른 분들에게는 큰 용기가 됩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것, 함께하는 동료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힘이 나거든요. 이 영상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공유해주세요. 부모님, 형제자매, 친구들, 지금 이 순간에도 신장을 망치고 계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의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돼요. 더 많은 분들께 정확한 정보를 전하려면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해요. 구독하셨다면 알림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팔팔라디오 김정환이었습니다. 건강하세요.